네, 안녕하세요. 전준현입니다. 오늘은 뒷산에서 보석캐기를 할 건데, 오늘은 어린이날! 그래서 기념을 올린 겁니다. 제가 지금 엄청 힘들게 해가지고 광물하고 보스를 다 잡았어요. 뭐 흑진주, 진주, 뭐 해골, 켄타우루스, 쌍둥이, 드래곤레드, 소페소다, 힘은주의자, 망각이 연구리. 네? 아니, 기다리고 있을래요. 지금 석선님이 못 깬 보스들을 석선님이 지금 토탈이 몇이었더라? 3만이 넘거든요. 근데 저는 17,000에서 보스를 다 잡았습니다. 그래서 할 게 없어서 빨리 용암 광산 좀 뚫어줬으면 좋겠어요. 발발발발발발. 이게 지금 100이 넘어요. 아, 왜요? 자, 이걸로 해서 100이 넘었잖아요. 3은 이래요. 아니, 드릴로 하면 당연히 100이 오르지. 뭘까요? 자, 일반으로 할게요. 100 넘습니다. 석선님은 무려 200이나 올라갔더지, 덜덜. 어쨌든, 와, 오랜만에 바다광산에. 학교에서 바다광산 심심해서 들어갔는데 흑진주가 떴어요. 그래서 오늘도, 아, 나 순간 진주인 줄 알았네. 네, 진주를 4번 캤고 흑진주 2번 캤거든요. 근데 흑진주가 진주랑 달리 이 돈을 안 주고 소울머니를 줍니다. 400? 400인, 400 줄 때도 있고 500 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어? 오? 진주가 또? 진주가 떴네. 오늘은 운수가 참 좋구만. 진짜 이거 깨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와, 뭐 쌍둥이 비룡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쏙소님을 위해 이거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 없으시는데 해적 해골은 유도 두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하나 유도탄, 둘 부하 소환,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근데 돌진도 있습니다. 자, 켄타우루스 돌진이 많고요. 꽤 이게 일반 탄을 발사하는데 엄청 빡세게 발사하고요. 쌍둥이 비룡 같은 거는 그냥 얘만 보이지만 둘이가 나와요. 둘이가 한 채예요. 얘처럼. 그냥 세 채지만 둘이가 빨간색하고 파란색 있는데 얘하고 하늘색, 파란색 걔가 있는데 얘는 파란색은 일단 파이어를 쏘고요. 그 다음에 하얀색 탄을 날리고 유도탄도 날리냐, 빨간 애는 불이나 돌진을 씁니다. 그러니까 둘이를 잡아야 되니까 어렵고요. <clears throat> 쏙수님이 없는 게 있나? 심연 주시자는 있겠고. 어쨌든 자, 이 힘의 시련을 다 깼다는 증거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힘의 증표 10개. 힘의 시련이 10단계까지밖에 없고 끝나더라고요. 그게 아쉬워요. 지금 바다 징표랑 숲의 증표도 얻어가지고 할 게 없어요. 빨리 뚫어주세요, <laughs> 제작자님. 오늘 어린이날 기념으로 힘의 시련 갑니다. 이거 들고. 어우! 고! 뭐야, 이 녀석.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뿅! 이거 말 안 할게요. 클리어!
자, 이제 각성.
네, 드래곤 모드가 메테오를 날리더라고요. 메테오. 오호. 아, 나 실수를 왜 이렇게 하지? 하고 이제 완료. 실수당. 근데 어쨌든 증명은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9까지 갔죠. 아, 눈의 증표는 여기서 얻으시면 눈사람한테 안 맞고 깨시면 됩니다. 그럼 끝!